이 쿼터 시작. 맥파이가 지금 이십이 점 차로 지고 있습니다. 아유, 턴오버. 지훈아, 들어가. 너, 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자, 하나씩 해봐, 하나씩. 하나씩 해봐. 됐다! 까비, 까비, 까비. 어, S. 또! 시간 말해줘.
육 초, 육 초! 오, 사,
사, 삼, 이. 넓게 써요, 넓게, 넓게. 아, S 좋아, S 좋아. 하나씩 해봐, 하나씩. 넓게 쓰고, 넓게. 안 돼. 아, 좋아. 아유, 씨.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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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수비, 콜하고. 다 들어가, 이거. 나이스. 심판 올리지. 네. 어, 심판 올려줘. 아, good shot! 자, 수비, 수비 하나만 하자. 수비부터 하자, 수비부터. 수비부터. 오케이. 나이스. 아성이 좋아. 아, 나이스. 아유, 씨. 야, 수비해, 수비해. 수비 하나부터 해, 수비부터. 야, 수비부터 해. 아, 김민우, 씨. 아, 김민우, 씨. 이 새끼 김민우, 아. 아성이 좋아. 민우야, 좀만, 좀만 메이, 침착하게 메이드, 메이드. 잘하고 있어. 하나씩 해봐, 하나씩.
아유, 씨. 아유, 씨. 아, 수비! 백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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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ice. 하나, 하면 돼. 아, 나이스! 아, 지우 좋아. 수비해, 수비! 지훈이 잘했어, 지훈이 잘했어. 명모야, 나이스. 하나씩 해. 바로 올려줘. 아니, 좋아. 하나씩 해봐, 하나씩. 안 들어가, 봐. 쓰리팀.
팔, 칠.
아, 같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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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사이드요? 자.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아, 민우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민우 좋아, 민우 좋아.
분위기 올려.
그래, 수비부터 하자, 얘들아, 수비부터. 수비부터 해야 돼. 수비부터, 나이스! 나이스, 하자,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야, 앞으로 주고, 주고, 먼저 주고. 나이스! 어. 어우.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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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영목이 형 nice.
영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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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block. 자, 하나씩 가면 돼, 하나씩. 많이 따라왔어, 아유. 또. 가, 가, 가. 어, 아성이 좋아. 아유. 자, 수비해, 수비. 나이스! 아, 민호 수비 좋다, 민호 수비 좋다. 민호 수비 좋다. 와! 나이스! 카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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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 팀팔 하나 올리고. 아, 민호야, 좋아.
Nice, nice.
야, 수비 하나만 하자, 수비 하나, 뒤에!
체크해야 돼. 아, nice. 앞선 체크해줘야 돼. 아, good shot! 수비, 배려, good shot! 수비, 백해, 백해, 백해! Good shot, 많이 따라왔어, 많이 따라왔어. 오케이, 지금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Nice. 가, 가, 가. 아, good shot! Good shot, 해리 형, good shot! 해리 형, nice. 오케이, 수비해, 수비해. 많이 따라왔어. 오케이, 많이 따라왔어. 소리해주고 nice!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많이 따라왔어, 많이 따라왔어, 많이 따라왔어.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됐다.
오케이.
해결해야 돼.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슛! 아유, 씨. 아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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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자, 수비하자, 수비하자.
수비 하나 더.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아! Nice! 아유. 해리 형, 아유. Nice 리바. 형 바로 뒤에 있어요. 아, nice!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자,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 Nice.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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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케이.
오케이. 아, nice.
아, 까비.
까비, 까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하나 더.
수비하면 돼요, 수비. Nice 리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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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유, 씨.
괜찮아. 수비, 수비.
잘했어, 잘했어. 자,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오케이, 오십 초 많이 줄었어요. 수비 하나만 더, 수비 하나.
파울 여유 있어. 파울 여유.
오케이, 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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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Nice cut! 앞에 뿌려! 앞에 뿌려! Nice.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점수, 점수, 점수. 점수. 점수 올리고 있었지? 아, 수비 하나 하면 돼! 수비 하나 하면 돼, 수비 하나 하면 돼! Nice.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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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시간 충분해! 시간 충분해! 씨, 아유, 씨. 시간 충분해! 아유, 씨. 이 쿼터 끝. 사십삼 대 삼십, 십삼 점 차로 맥파이 지고 있습니다.